파주에서 항상 그 파주 지역을 위해 수고해 주시는 파주 박수길 대표님 모시고 한 말씀 듣고 오늘 집회 마무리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네, 시간이 없어요. 네.
안녕하세요. 저 파주의 개장수 박수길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여기서 떠들 때에 과연 뭔가가 좀 달라지는 게 있는지 한번 돌아봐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저랑 개장수 하실 분. 개장수 하실 분 없어요? 왜 개장사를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은 제가 여기 올라오면 아실 겁니다. 우리나라에 지금 저 중국에서 올라와서 우리나라 지금 지배하고 있는 그 룰을 보면 한 90%가 이미 장악됐다고 봅니다. 저는. 여기 와서 연사들 100년 떠들어봤자 어떤 소용없어요. 왜? 이미 대학이고 중고등학교까지도 이미 그놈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백날 떠들면 뭐 할 건데요? 몸으로 부딪혀야지. 지금 경찰, 군인, 저 공무원 세계 다 빨갱이 새끼들이 장악하고 있는데 저 새끼들 앞에서 우리가 뭐 할 건데요? 여러분들 빚진 거 많죠? 빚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여 빚 없다고 하는 분, 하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 빚 없는 분. 저 지나가시는 분들도 좋아요. 나는 빚이 없고 내 돈 가지고 삽니다 하는 사람들 손 들어봐요. 우리나라 국민 다 빚쟁이입니다. 빚 안 진 사람이 어디 있어요? 왜? 문재인이 때 퍼준 그 빚이 어마어마합니다. 그거 여러분들이 갚을 거 아니에요. 여기 지나가는 어린 학생들, 또 젊은 청년들, 이 사람들이 갚아야 될 빚입니다, 이게. 근데 가랑비에 옷 젖는지 모르고 준다고 저다 받아다 처먹었잖아. 난 안 받았어. 난 지금도 노령연금도 안 받고 있어. 차도 공짜로 안 타고 다녀. 전철도. 내 돈 주고 타고 다녀. 왜? 내 후손이 갚아야 되기 때문에. 근데 여러분들은 그 가랑비에 옷 젖는지 모르고 좋다 받아먹고 그 빚을 우리 후손들, 저 어린 생명들에게 그 빚을 떠넘기고 있잖아. 이런 개 같은 법이 어디 있어요? 근데 지금 또 준다고 그러면 또 받을 거야, 아마 여러분들. 돈들 좋아하니까. 그죠? 받으시죠? 근데 자, 우리 쟤네들 저 전위부대라고 하는 민주당 새끼들 보세요.
걔네들은요, 절대 그런 거 없습니다. 그럼 우리 우파도 배울 거는 좀 배워요. 왜 못 배우는데요? 저는 여기 대학 교수님도 여기 앉아 계시지만 대한민국 대학은 대가리에다 똥만 집어넣는 단체가 대학이라고 봅니다. 왜요? 지금 대학에 가면은 우리나라 대학들 가서 보면 완전히 중국 애들이 장악을 하고 있어요. 그럼 거기서 배울 게 뭐가 있습니까? 공산국가밖에 더 배워. 근데 대학 교수라는 새끼들이 그거를 제대로 좀 잡아야 되는데 못 잡아, 이 잡놈들이. 중고등학교도 마찬가지야. 그러면서 지네들이 애국자래. 그리고 지네들이 대학에서 진짜 머리에다 동구만 박아주대. 개똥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네. 입에서요, 욕이 절로 나옵니다, 지금. 이건 아니잖아요. 그리고 지금 저쪽에서 떠들던 정동원이 뭐라 그랬어요? 자기네들 이겼다 그러잖아요. 뭐 이겼는데? 여러분들 여기 나와서 추우나 더우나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여기 나와서 자리 지켜주신 거는 고맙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한 게 뭐 있냐고요? 없어요. 지금은 경찰이 댕기면 경찰하고 붙고 공무원 애들 댕기면 공무원 애들하고 몸싸움 해서라도 이거는 우리가 막아야 됩니다. 근데 말로는 다 떠들어. 나도 여기 가서 말로 떠들지만 말로는 더럽게 잘해. 근데 실질적으로는 하는 행동은 없어. 이게 무슨 우파고 지네들이 무슨 애국자예요. 개똥 같은 소리 하고 있어요. 나는 애국자라고 인정 안 합니다, 여러분들. 진짜 우리나라 일제시대 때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죽어간 그 사람들이 진짜 애국자예요. 나는 내 이름 석자 남기고 싶은 생각 그만큼도 없어. 그러면 내 후손들과 내 민족을, 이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이 나라의 진짜 민주주의를 주고 젊은 우리 후손들에게 정말 자유를 넘겨주고 빚지지 않냐고 간다면 여러분들은 정말 인생 최고로 사신 겁니다. 근데 빚은 다 지고 가잖아. 그 빚 뭘로 갚을 거예요? 여러분들 갚을 자신 있어요? 없잖아요. 나는 있어. 나는 국민들한테 일어난 데만 바꾸고 난 그 빚 다 갚을 자신 있어. 근데 여러분들이 안 하잖아. 행동을 안 하잖아. 행동으로 옮기면 돼.
그 하자 그러면 다 도망가. 그리고 우파에 있는 인간들 가만히 보면요, 단체장들 보면요, 단체 더럽게 많아. 내가 봐도. 근데 그게 하나가 돼야 되는데, 그게 하나가 안 되는 이유가 다 지가 다 잘났어. 아까 사회자가 얘기했듯이, 정말 이 나라의 진짜 그 우리 우파의 각 단체장이 되는 인간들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됩니다. 그리고 저도 교회 다닙니다. 저도 교회 한 40년 다녔는데, 저 목사리는 새끼들부터 잘못된 거 많아요. 그리고 정치인이 됐던 국민이 됐던 잘못한 게 있으면 자, 죄송합니다. 이 한마디 하기가 더럽게 까다로워. 근데 왜 그걸 안 하는지 난 이해가 안 가. 그걸 잘못을 했으면, 자, 내가 이만저만해서 이렇게 생각이 이렇게 하다 보니까 잘못해서 정말 잘못했습니다 하면 그거 없어집니다. 근데 이 나라 정치인 정치 없는 개자식들, 공무원 새끼들, 이런 개자식들은 잘못했던 소리 죽어도 안 해. 지가 잘못해놓고도. 지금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세요. 지금 공무원들한테, 공무원이나 우리나라 정치하는 저 개자식들한테 물어보세요. 지들 잘못한 거 하나도 없어. 다 잘했어. 아니요. 더럽게 잘못하고 있거든. 근데 잘못했다는 소리 안 하잖아. 이건 잘못된 거죠. 그럼 지 아들이나 지 자식들한테도 그럼 잘못한 거 갖다가 너 이렇게 이렇게 살아라 그러고 여기서 가르칠 수도 있는 사람 있어요? 아니잖아요. 잘못한 거는 잘못했다고 인정을 하고 서로가 그거를 화해를 했을 때 그 단체가 끌려가는 거고 그 사회가 살아나는 겁니다. 근데 그거는 안 해. 진짜 좋은 거는 안 해. 못된 거는 잘해. 이게 대한민국 지금 국민이고 망각 상태의 정신병자고 전부 치매 환자다 이렇게 보는 사람 중에 하나가 접니다. 저도 치매 환자고 정말 정신병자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 여러분들이 정신 못 차리고 있잖아요. 나도 정신 못 차리고 있고. 여러분, 우리 다시 한번 제가 부르는데 개장사 한번 하실 분. 봐요, 없어요. 저기 한 분 계셨네. 저는요, 죽기 살기로 저는 붙겠습니다. 이 나라 똑바로 가는 날까지 국민의 힘이 됐든 민주당이 됐든 어떤 새끼가 대통령이 됐든 난 죽을 때까지 붙고, 이 나라가 진짜 자유롭고 우리 후손들에게 정말 이 자유를 물려줄 수 있다라는 그 시간까지 저는 죽을 때까지 싸워서 저들과 분명히 싸울 것을 여러분들 앞에 분명히 맹세합니다. 감사합니다.